예수님을 사랑하신 분만 아멘합시다. 하나님께서 저에게만 하여튼 정신 차리라고 하시는 것처럼 몇 주 전부터 그 말씀을 읽을 때도 그렇고 기도할 때도 그렇고 뉴스를 볼 때도 너가 잘나서가 아니라 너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해서 너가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다음 세대를 너에게 맡겨준 거니까 이들을 성장하도록, 이들이 더 복음으로 살도록 더욱 애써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뭔가 정말 정신이 번쩍 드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예진이하고 우리 조연이랑 그 선릉역에서 그 스타벅스 2층에서 함께 정말 예배드리자 했던 그때가 정말 그 결단했던 그때가 떠올랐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 여러분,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함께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또 성령의 사람으로 귀하게 성장하길 소원합니다. 사사기 2장 10절을 보면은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광야의 세대가 죽고 광야의 세대가 죽고 그 자녀들은 믿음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로 잃어버렸느냐? 가나안에서 태어난 이들이 어떻게 잃어버렸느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이 세대가, 이 민족이 하나님을 알지도 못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세대를 다른 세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도 나눴지만 다음 세대들이 도박을 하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제3금융권에 대출을 받고 도박 비용은 물론이고 절도, 범죄 동기 중 그 유흥, 도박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 범죄를 저지르는데 소년범이 5.6%로 성인범 1.2%에 비해서 5배나 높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아닌 비전의 세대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가? 우리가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물론이요, 내가 먼저 비전의 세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예수의 세대로 살아갈 때 그들에게 다 다른 세대라고 불리는 그들이 다음 세대가 되는 것이요, 비전의 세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기쁨, 평안, 행복을 내가 먼저 경험하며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전의 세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어떻게 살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성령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응답받는 기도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응답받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도 보혜사 성령을 영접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영원토록 계시는 성령이시며 성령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로 하게 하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영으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정을 갖고 기도하는 것이며 나의 미래의 것을 구하며 우리의 기도의 생활을 풍성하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비전의 세대로, 또한 우리를 통해 다음 세대를 비전의 세대로 여러분들을 쓰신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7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떠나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자신이 떠나면서 더 유익이다. 내가 떠나는 것이 유익이다. 왜냐? 보혜사 성령이 너에게 오는 것이 진짜 유익이니까. 보혜사 성령이 오실 때만이 진짜 유익을 누리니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우리에게 있는 그 유익이 무엇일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째로 떠나지 않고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라는 이 놀라운 축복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님은 믿는 자 안에 오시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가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을 사랑한다면 그분은 영원히 떠나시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생토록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예수님이 구주 되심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계속 증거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연약해서 우리가 가끔은 세상에 한눈을 팔 때 그때에도 우리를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나의 구주이심을 끊임없이 증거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오신다라는 것, 나에게 정말 무엇보다도 큰 유익이고 진짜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혜사 성령님을 내 안으로 영접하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보혜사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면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말씀 우리가 깨달을 길도 알 수도 이해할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다가 우리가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이 말씀이 재미가 없는 것은 둘째치고 이해가 안 된다. 무슨 말씀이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내가 내 지식으로 이성으로는 이해하지 못할 수 있지만 성령을 통해 성령님을 의지하고 읽을 때 그 말씀을 성령으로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삶에서 경험토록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가지고도 기도할 수 있는 거 성령으로 기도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응답이 확실한 말씀을 가지고 응답이 확실한 이미 응답이 주어진 그 말씀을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다시 그 말씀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2장 10절 이하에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정을 하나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정을 알고 있는 분은 오직 성령님 밖에 없기 때문에 성령 받은 자만이 하나님의 사정대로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은 물론이요, 하나님의 사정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그리고 인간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것들도 성령을 통해 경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기를 원하는 사람, 정말 믿음을 정말로 올바로 갖기 원하는 사람은 성령님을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응답받는 기도를 하길 원하는 사람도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고 성령님과 함께하기를 소원하고 간절히 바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령님이 임하시면 예수를 내 삶에서 그리고 내 자리에서 성령님께서 직접 변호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그러니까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증거하신다라는 것, 변호한다는 것이요, 증인 노릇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목격자처럼 분명하게 가르쳐 줄 거라는 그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보혜사 성령에 의지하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믿으려고 하면은 내 수준, 내가 알고 있는 그 수준으로밖에 믿을 수밖에 없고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예수가 내 죄 때문에 죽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죄인인 것도 알지 못하던 나에게 죄인인 것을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 이 땅에 오셔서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라는 것을 보혜사 성령이 우리 각자 각자에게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분명히 알려면, 예수를 올바로 믿으려면 오직 보혜사 성령이 임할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이 오셔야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이 나의 구주, 나의 능력, 나의 생명, 나의 소망됨을 깨닫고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나의 기도도 진짜 소망을 구하게 되고 진짜 생명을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진리라고 하는 것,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른 법입니다. 세상 법이나 율법은 죄인은 죄값을 치러야 된다고 말하지만 진리는 다른 법입니다. 정말 죄인은 용서받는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세상 법이나 율법은 죄 지은 사람은 죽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지만 진리는 죄 지은 사람도 사망에서 건져내서 생명으로 옮긴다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병들면 그냥 앓아 눕습니다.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는 병든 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서 건강한 자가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혜사 성령이 나에게 오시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우리가 진리에 적용되는 사람으로 살 수 있으리라고 약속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만 오신다면, 내가 성령님을 영접한다라면 내 삶은 완전히 변화되고 내 삶에서 날마다 기도를 통해 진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없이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보혜사 성령이 임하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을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에서 11절까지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하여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그냥 살면서 저지른 죄의 목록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보혜사 성령이 임하시면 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너희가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예수를 믿지 않는 거. 아, 나 예수 믿는데요. 아니, 잘못된 예수 말고 나 잘되게 하는 예수, 대학 보내주는 예수, 뭔가 부유하게 하는 그런 예수 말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실 때 예수님이 나의 죄를 담당하시고 나의 저주를 담당하시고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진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희의 죄 목록은 이미 달렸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너희의 죄가 깨끗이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 목록들은 그때그때 자백하여 예수의 피로 용서받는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확실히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죄는 무엇이냐? 예수 믿지 않는 것, 예수로 살지 않는 것, 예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그것이 죄라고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죄인임을 알아야 회개하고 우리가 죄인임을 알아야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죄인이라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직 성령이 오셔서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죄요, 예수 믿지 않는 죄를 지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하여라 하는 것은 의라는 뜻은 헬라어 그대로 이야기하면 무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니 바로 예수님은 무죄한 분이기 때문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으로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무죄한 분이시라는 것 성령님이 임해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예수님의 죄가 아니라 바로 내 죄가 달렸다, 내 염려가 달렸다, 내 저주가 달렸다, 내 질병이 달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심판에 대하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정해서 판결이 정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심판이냐? 바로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 임금은 마귀입니다. 죄로 인간을 속이고 인간들에게 와서 병을 주면서 속이고 인간들에게 가난을 주고 문제를 주면서 속이고 인간들에게 서로 불화하게 하면서 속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귀가 이제 심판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마귀의 손에서 놓여놨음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너 해방됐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말씀을 다시 말해서 성령이 임하시면 죄를 회개할 능력이 생긴다. 죄가 무엇인지 알고 회개한다. 그리고 예수가 죄 없는 분이심을 알고 깨닫고 너 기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뻐할 능력이 생기는 것이요, 그 다음에 마귀가 심판받은 것을 알고 내가 진짜 자유된 삶, 죄에서 자유된 삶, 병에서 자유된 삶, 그리고 내 고통에서 자유된 진정한 축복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님이 나에게 임하신다라는 것, 정말로 놀라운 사건이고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응답받는 기도를 위하여 보혜사 성령님을 영접한다라는 것, 이것은 나에게 축복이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여섯째, 예수의 증인이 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너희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시고 나를 통해서 예수의 증인 삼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나만 좋고 나만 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를 통해 이웃에게 예수님이 증거되도록 사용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말을 통해, 나의 삶을 통해, 나의 모든 것을 통해 예수님의 능력과 사랑과 축복을 전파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중보의 능력 또한 성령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은 은사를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4장에 걸쳐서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장 사랑을 포함하면 10가지의 은사를 말씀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방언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에 대해서 나누고 있기 때문에 방언에 대해서 나눠보고 싶습니다. 방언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방언이 구원과 관계 있는 것은 아니지만 방언은 우리의 삶에 정말 유익이 크기 때문에 이 방언이라는 성령의 은사, 이 선물을 사모하고 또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방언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투리, 지방어들을 방언이라고도 말하고 또 성령의 은사인 그 방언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성령의 은사인 방언을 말할 때는 헬라어로 글로사라고 해서 사투리라는 말과 그 사투리를 의미하는 디알렉토스라는 그 헬라어와 전혀 구분돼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며 새 방언을 말하며, 그러니까 새 방언, 그러니까 지방어도 아니고 그냥 뭐 사투리 그런 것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이 임하고 방언을 말하는 현장인 사도행전 2장 4절을 보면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느니라. 그러니까 다른 방언, 글로사로 말하기를 시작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글로사인 성령의 은사인 방언의 유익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을 고린도전서 2장 11절에 사람의 사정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내 사정을 알고 내 영이 하나님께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생각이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영 외에 누가 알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사정을 누가 제일 잘 아느냐? 내 영이 안다라는 것입니다. 내 사정이 내 영이 내 사정, 내 것을 알고 있다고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방언을 할 수 있다라는 것, 나에게 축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생각해보면 우리 생각으로 기도하는 것이고 우리 마음, 감정을 따라 기도를 합니다. 그때 우리가 뭘 기도를 하게 되냐? 과거에 내 사정을 가지고 오늘 내 사정과 미래를 추측해서 기도합니다. 내가 이전에 이게 없어서 불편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주십시오. 이 방법대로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인간이 영과 혼과 육체를 가진 존재로서 기도라는 것 혼의 영역, 즉 정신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은 내가 가진 지식으로 기도한다는 말이고 내가 가진 경험으로 미래를 추측하며 기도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 기간에 다가오면 시험을 잘 보게 해주세요. 학문을 잘 지배하게 해주세요. 물질의 어려움이 찾아오면 물질이 넘치게 해주세요. 이렇게 구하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구하는 것인데 그 이상을 구하지 못합니다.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과거에 경험한 것을 가지고 미래를 추측하면서 기도할 뿐이요. 그래서 오늘 내가 당한 것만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가 오늘 건강하면 내일 병들어 죽는다는 진단이 나올지도 모르지만 모르고 그냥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정신은, 내 생각은, 내 감정은 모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서 알 수 없기 때문에, 내 진짜 영에 내 사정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구할 수 없는데, 방언이라는 것, 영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영이라는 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그러니까 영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은 미래까지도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미래까지도 내가 진짜 지금 필요한 것, 내가 아직 지식으로는 알지 못하는 내 영이 필요한 것을 성령으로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셔서 기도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으로 기도한다라는 것, 바로 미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나는 건강해도 미래의 내 건강에 적신호가 올 수 있을 때 미리 내 영이 하나님께 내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 지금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내 영이 보니까 미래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을 때 영이 하나님께 미리 기도해 놓는다라는 것입니다. 내 혼과 육은 모르지만 영은 위기를 느낍니다. 그래서 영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은 내 진짜 필요를 구하는 것이요, 또한 내 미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나의 경험의 한계를 초월할 수 있는 기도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 15절에 그러면 어떻게 할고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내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하리라. 그러므로 미래의 모든 일을 위해서 영으로 기도하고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염려된 것과 필요한 것은 마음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오순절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올라가시고 성령을 보내주기 전에는 방언 기도라는 얘기는 성경 단 한 구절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보혜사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에게 주시는 엄청난 하나님의 기도하는 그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넬료 가정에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놀래니 성령 부어주신 것을 뭘로 알았느냐고 말씀하시냐면 바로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은 것을 보니 성령 받은 게 확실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만 기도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 이상의 기도를 할 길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으로 기도하면 우리가 미래를 놓고 기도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중보를 할 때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 그 사람의 사정을 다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 그가 지금 당하고 있는 것 내가 소식 듣지 않아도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이 방언 기도에서 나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방언은 우리 안에 임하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 간절히 사모하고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3장 10절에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거든 혀를 바로 써라는 거예요. 혀를 바로 놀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혀 때문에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언은 성령이 오셔서 성도의, 예수 믿는 자들의 혀를 사로잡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격이 아무리 훌륭해도 혀 하나 잘못 놀리면 소용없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길들이기 어려운 것은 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언어의 사용을 잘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것입니다. 혀를 조심하라고 정말 원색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오셔서 혀를 사로잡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게 하는 것, 바로 성령을 통해, 이 방언을 통해 성령님께서 사용하시고 그 혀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도 기도하고 우리가 정말 알고 있는 것, 필요한 것, 정말 지식으로도 기도하지만 동일하게 또한 영으로도 기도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 보혜사 성령으로 정말 성령님이 임하시면 그 모든 유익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성령님만 임하시면, 성령님만 의지하시면, 성령님만 사랑하시면 그것이 실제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요, 또한 영으로 기도하셔서 정말 축복의 삶, 내 영이 깨어서 기도할 때 내 영이 기뻐서 내 영과 혼과 육체와 환경까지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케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